네, 안녕하세요. 어제 친구랑 회만 얼리를 먹기로 했다가 사장님께서 팬이라고 하시면서 후토마키와 게살크림 튀김을 주시는 바람에
먹는 거 다 찍어?
서비스를 주셔가지고 이게 오늘 몸무게는 마지막에 멋지게 공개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어머니가 아침 든든하게 먹어야 한다면서 또 소고기를 소고기만 어떻게 먹냐며 할머니께서 김치를 그렇게 전주 집에서의 시간을 보내고 아침 기차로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우연히 회사 앞에서 미남 코미디언 원식군을 만나서 티타임을 좀 보냈고요. 원식씨,
예. 형님 너무 아마추어예요. 지금 핸드폰 흔들리는 게.
원식씨 만나서 떨려서 그러겠죠.
<laughs> 사인해드려요?
<laughs> 아니요.
<laughs> 좀 멀리 잡아야 이 흔들림이 방지가 돼요, 이렇게.
아, 키가 왜 이렇게 크세요?
예. 저는 이제 어머니가 키가 크셔가지고 153.
어머니 키가 몇인데요?
아니 좀 편하게 사석 토크 좀 나누고 싶은데 카메라가 왜 자꾸 켜지는지.
아, 없다고 생각하고 해주세요.
아니 제가 몰카 각도가 좀 편해가지고.
아, 같이 들어왔는데 이게 숨겨놓기도 안 돼가지고.
예. 아 오늘 또 범형이 커피를 사주셔가지고, 범형이 커피를 사줘서 아주 고마워요.
네네. 아, 귀엽게 생겼다 근데.
이렇게 제가 또 저 근데 귀엽다고 인기가 좀 많아요.
목동 SBS에서 우연히 구미가 나은 스타 선미 씨를 만나요. 그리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씨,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왜?
왜 정수리를 찍어?
선미 씨, 저희 곽범일지라고 인사 좀 해주세요.
예. 아이씨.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런 채널 감성 브이로그 채널인데 욕을 자꾸 하시.
며칠 차에 올라가는 거야? 며칠 오늘 바로 올라와요?
이거 지금 오늘 바로 올라와. 오늘 8일차. 네.
8일차 하고 저가 지금 96kg요.
네. 지금 몇 킬로죠? 몸이 누가 봐도 지금 96.
아우 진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 컬투쇼에서의 행복한 시간을 또 보냈습니다. 아니 지금 다 찍어서 올려. 지금 7일째 내내 올렸잖아.
약간 좀 살 빠진 것 같아. 아 근데 좀 치트키 썼어.
아 근데 좀, 아 근데 그것도 근데 좀 뭐라 해야지?
브이넥 입었어.
그러니까 안색이 안 좋아 보여.
안색이 안 좋다는 뭐야. 살 빼고 있는 사람한테.
저도
아니 감성 브이로그인데 코미디가 좀 섞인 적절히.
인간 실험 중. 이거 매니저님 돈 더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맨날 맨날 찍으면.
아, 그만 찍어. 그런 얘기 들리면 이거 싫다.
그런 얘기.
이거 너무 언니 45 푸딩 아니야 이거?
그때 그래서 그 학교 다닐 때 동생들이 싸우고 나서 우리 한번 꼭 안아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거 너무 45 푸딩이잖아.
그렇지.
그런 게.
곽범일지예요?
박범 씨 선물도 대신 수령을 하고
나는 어제 나온다는 줄 알고 어제 계속 검색했잖아요.
제가 다이어트 끝나고 제 배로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끝나고 식단을 깜빡해서 편의점에서 구매한 닭가슴살과 참치 계란 구이, 현미밥을 이른 저녁으로 먹었습니다. 훈제 닭가슴살만 먹기에는 조금 텁텁하고 김치 맛에 어느덧 길들여져 버려서 옆에 데리야끼 닭가슴살을 드시던 분의 데리야끼 소스를 조금 얻어보았습니다. 아, 옆에 분이 데리야끼 닭가슴살 먹어 좀 얻었습니다. 기미한다고. 마지막 스케줄로 다음 주에 있을 만담 스위치 공연 회의를 김진경 씨와 진행했습니다.
충분해요. 완벽해요, 완벽해요.
그래서 나는 여기서 이제 고객님 순살을 시켰는데 뼈가 나왔다는 얘기인가요?
아니, 실제예요, 실제. 이 실제 웃음. 그렇지.
이제 그만하자. 아니, 그건 대본이 아니고 그만하자고. 오늘은 너무 많이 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많이 나왔잖아.
예.
내일 4시쯤 만나. 어?
내일 4시.
어. 시계가 없는데 어디를 보고, 동맥을 보고 아는 거야?
내일 4시, 4시.
그리고 오늘의 몸무게는 바로 어? 어? 86.8kg입니다. 하루 만에 800g이 쪘는데 게살 크림 튀김 때문인지 김치 때문인지 밤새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해본 건 게살 크림 튀김 위에다가 김치를 싹 얹어가지고 먹으면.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구독해주신 470여 분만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